자, 오늘은 숏폼 전문가 고윤태 대표님 모셔봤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숏폼을 제작하기도 하고 숏폼에 대한 강의도 진행하고 있는 인스타그램에서는 삼월라떼라는 닉네임을 사용하고 있는 고윤태 대표입니다.
카페에서 일 오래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카페랑은 전혀 관련이 없는 일이잖아요. 어떻게 하다가 카페 일을 하시다가 이쪽 숏폼으로 관심을 가지게 되었는지.
그냥 커피 쪽 일은 좋아서 시작을 했고 저도 모르게 한 십일 년을 근무를 했었어요.
네.
근데 커피 일이 싫은 건 아닌데 인스타그램 하는 것도 되게 좋아했거든요.
음,
근데 하다가 보니까 반응도가 별로 높지는 않더라고요.
네.
열심히 했거든요. 정말 공부도 열심히 하고 인스타그램 강의도 많이 보고 따라했는데 반응이 없었는데, 그러다가 이천이십일 년도 이월에 우리나라 인스타그램에 릴스라는 게 처음 도입이 됐어요.
음, 네. 네.
근데 그 당시에 여러 인스타그램 강사들이 하는 말이 릴스를 시작해야 된다. 릴스가 지금 현재 많은 그 계정들을 끌어올려주고 있다.
네.
기존의 어떤 다른 콘텐츠와 다른 알고리즘을 적용을 시켜가지고 콘텐츠를 알리고 있다.
네.
인스타그램을 잘하고 싶었고 많은 더 팬들을 모으고 싶었고 그런 저만의 욕심, 욕망이 좀 크다 보니까 그냥 앞뒤 안 보고 바로 시작을 했어요. 재미를 붙였는데 그게 지금까지 하게 된 거죠.
쇼츠, 즉 릴스, 숏폼 같은 그런 거를 왜 해야 하는지 좀 이유를 말씀드릴 수 있을까요?
음, 릴스가 저는 이제 기회의 장이라고 얘기를 해요. 나를 알릴 수 있는 가장 쉬운 기회의 장. 여러 콘텐츠들이 있잖아요.
네.
사진도 있고 동영상, 유튜브 같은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현 시대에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보는 콘텐츠 중에 하나가 영상이에요.
음.
그 영상 중에서도 지금의 이 유튜브와 다른 짧은 영상들. 왜 그러냐면은 사람들이 이제는 긴 영상을 오래 못 봐요.
맞아요, 맞아요.
유튜브 영상은 끽해야 길어봤자 십 분 그랬는데 이제는 그것조차도 많이 아,
십 분. 맞아요. 요즘에 제 유튜브도 십 분 넘어가면 안 보더라고요, 사람들이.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숏폼이라는 그 짧은 영상을 통해서 어 나는 핵심만 볼래.
네.
요즘에는 숏폼을 좀 많이 보고 계세요.
네.
그러면은 어 그냥 무작정 짧게 만들면 안 되는 거죠. 대신에 콘텐츠를 제작을 할 때는 그 영상을 그 내가 제작하고자 하는 그 내용의 핵심을 넣어가지고 만들어야 사람들이 쭉 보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그들이 보고 싶은 영상을 한번 보기 시작하면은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다음 영상을 보고 싶어하고 또 다음 영상을 보고 싶어 해요.
네.
그래서 유튜브로 영상을 세 개 올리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네.
근데 숏폼 같은 그런 쇼츠나 릴스나 틱톡 같은 영상들은 영상 세 개 만드는데 기간이 그렇게 오래 안 걸리거든요.
네.
유튜브보다 짧은 영상으로 유튜브보다 많은 영상을 만드는데 시간은 별로 안 걸리는데 팬은 더 빨리 모을 수 있게 되는 그런 효과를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은 다른 콘텐츠보다는 그 숏폼이 훨씬 유리하죠.
네. 그러니까 대표님은 예전에 평범했던 카페의 직원으로서 계시다가 지금 숏폼 강의도 나가시고 온라인 강의도 런칭하시고 일 대일 컨설팅도 하시고 인생이 완전 바뀐 케이스인데, 평범했던 분이 릴스를 쇼츠를 함으로써 인생이 바뀐 분이 있나요?
네. 그렇죠. 꽤 많이 계셨어요.
네.
일단은 근데 그 평범이라는 정도가 사람마다 상대적이어서 좀 다를 수는 있는데, 예를 들어서 프리랜서 아나운서였던 분도 계셨는데 그분 같은 경우에도 인스타그램 계정을 새로 만드신 다음에 콘텐츠를 올리시는 중에 제가 콘텐츠 제작하실 때, 릴스 제작하실 때 이 이런 부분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바꿔서 한번 올려보시면은 좋을 것 같다라고 제가 이제 어찌 보면 저의 첫 컨설팅을 받았던 수강생분이시거든요.
아, 네네네. 네. 네네. 네. 음. 음, 네.
그래서 그분이 어쨌든 가지고 있던 재능은 많았지만 이거를 활용을 잘 못하고 있던 케이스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 부분을 말씀드린 거를 어떻게 잘 활용을 하신 덕분에 진짜 엄청나게 빠르게 팔로워도 수직 상승을 하시는 거예요.
음, 네.
불과 이 개월 만에 오만 팔로워, 거의 십만 팔로워까지 모으셨었어요.
음,
그 정도로 올리신 분이 있었고, 키보드 사업 하시는 분, 그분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팔로워가
음, 음, 음. 아, 봤, 봤어요.
아이스 지역에
예.
이천 명대셨는데 제가 릴스를 만드는 그 구조화랑 그 스토리텔링 하는 방법을 바꿔서
있었어요. 그렇게 자취하다 보다 일 인 사업가를 선택한 사업을 시작했는데요. 그때 제일 먼저 시작한 게 이왕 쓰는 거
음,
알려드렸더니 그분 영상 하나가 조회수가 삼백만이 넘게 터졌어요.
좀 더 키보드 써보자. 그렇게 커스텀 키보드.
영상 하나로 팔로워가 일만 명이 느셨고요.
음,
오십 일 만에. 또 어떤 분은 요리 하시는 분이 또 계세요.
음,
근데 그분은 원래 어느 정도 팔로워가 있긴 있었어요. 하지만 팔로워가 있었지만 그분이 저한테 컨설팅을 의뢰하신 이유가 뭐였냐면은 제가 봤더니 콘텐츠가 중구난방 같은 형태였어요.
음,
이분이 잘하는 건 요리인데 요리와 관계없는 영상이 터진 거예요.
음, 음, 음.
그럼 그걸 또 꾸준히 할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런 부분을 잡아 들어가지고 요리 쪽에 대한 많은 그걸 잘하시니까 이걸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음,
그걸 바로 캐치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은 이후에부터 올렸던 그 요리 영상들이 빵빵빵 터지면서 지금은 본인이 하고자 하는 그 방향성들을 잘 가고 계신 분이 계세요.
음, 음, 네,
그래서 일단 제가 릴스 만들 때 처음에 그냥 만들었어요. 제가 아까 이천이십일 년도 삼월부터 했댔잖아요.
네,
그때는 우리나라에서 숏폼이라는 것 자체도 되게 생소했고 숏폼이란 거를 그 올리고 있는 그 플랫폼이 틱톡밖에 없었어요.
네,
그 릴스는 없었잖아요. 그 저는 뭔지 모르니까 올리라고 해서 올렸어요. 올렸는데 조회수가 일만 나오는 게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꾸준히 올렸죠. 꾸준히 올리다가 저도 뭔가 품이 많이 들어서 너무 힘들다 라는 생각에 콘텐츠를 바꿨거든요.
음,
그게 지금 올리고 있는 휴대폰으로 사진 찍는 방법에 대한 그게 첫 번째가 카페에서 찍는 방법을 올렸어요.
네,
그게 빵 터지면서 그 영상 하나로 제 팔로워가 원래 육천 명이 안 됐어요.
카페에서 작은 디저트 하나 촬영할 때 이렇게 촬영하지 마세요. 카페에서 휘낭시에나 마들렌 같은 작은 디저트를 하나만
근데 그 영상 하나로 이만 명을 모았거든요.
와,
처음에는 왜 터졌는지 몰랐어요. 저는 왜 터졌는지 몰랐다가 그냥 단순히 사람들이 카페에서 사진 찍는 방법에 대해서 몰랐구나, 그러면은 이거 시리즈로 한번 찍어보자 라는 생각으로 하나 둘 세 개 네 개 막 찍었어요.
음,
근데 희한하게도 첫 영상이 지금 오늘 날짜 기준으로 조회수가 오백구십이만이거든요. 그 당시만 해도 이백만 대였어요. 근데 그 이후에 올렸던 영상들이 조회수가 들쭉날쭉한 거예요. 분명히 사람들이 이거에 대한 관심이 있을 텐데, 아, 사람들이 혹시 이거에 관심이 있나?
음,
저는 늘 제 수강생분들한테 말씀드리지만은 영상이 뭐가 잘 터지면은 잘 터진 영상만 분석하라고 해요. 거기에 답이 있다. 지금 아까 말했던 오백만 터진 그 영상을 분석을 해봤더니 어?
카페에서 아이스 음료 한 잔 촬영할 때 이렇게 촬영하지 마세요.
사람들이 이걸 왜 봤는지가 보이는 거예요.
우선 아이스 음료는 항공샷보다
음,
그래서 그거에 맞춰가지고 백다방 아메리카노 가지고 사진 찍는 방법 올린 영상이 있어요.
측면샷이 더 좋아요. 그렇다고 이렇게 옆면만 나오게끔
네,
그거를 다 적용시켜 봤어요. 그게 이제 패스라는 그 규칙을 도입을 한 건데, 도입을 해서 제가 영상을 업로드를 했거든요.
네, 네,
업로드 하면서 제가 무슨 확신을 가졌냐면은 이 영상은 무조건 백만을 찍을 거야. 그거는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제가 다 계획하에 만들었어요. 얘 백만 넘을 거야. 근데 정말로 이백만이 넘었어요. 걔는. 내가 아는 건 이거니까 이거 알려주면 돼 라고 하기에는 사람들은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냥 좀 뭐 있어 보이려고 <laughs> 이름을 지어보자 라고 한 게 패스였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이게 패스가 어떤 약자냐면은 Public, Assist, Simple, 그다음에 스토리텔링.
어시스트, 심플, 스토리텔링.
이 네 가지를 제가 앞에를 따갖고 패스라고 지은 거예요.
음,
이 적용대로 한 거를 저희 수강생분들, 뭐 여러분들이 어떤 분야를 가지고 있든 어떤 브랜딩을 가지고 있든 혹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게 뭐가 됐든 간에 이것만 적용시키면 무조건 뜹니다. 그렇게 해서 알려드렸고 그걸 잘 적용하신 분들이 좋은 성과를 내신 거죠.
네.
요즘 사람들이 뭔가 유명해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점점점 늘어나시는 것 같아요.
네네.
나를 알리고 싶어 하는 거죠.
네네, 네.
나를 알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른다.
음, 네.
그리고 유튜브 같은 거 하나 찍으려고 해도 오래 걸리고 편집하는 것도 많고 생각할 거 많고, 내가 유명해지기 위해서는 나를 알려야 된다.
음,
나를 드러내기 위해서 가장 좋은 게 숏폼이다. 그럼 저는 뭘 해야 돼요? 라고 할 때 어렵게 가지 말고 가장 나다운 것부터 하세요.
좋아하고 관심 있는 거.
그렇죠.
네네.
좋아하든 관심 있는 거든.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내가 맨날 하는 거.
맨날,
그거를 가지고 그냥 콘텐츠를 만드세요라고 해요. 한 편을 만드는데 시간을 오래 쓰면 그 너무 힘드니까 그냥 만들고서 안 되면은 다시 만들고 하면 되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숏폼만한 게 없다.
음, 네. 네. 음,
그래서 숏폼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람들은 영상을 한번 보면 거기에 몰입을 해요. 근데 긴 영상은 몰입을 잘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숏폼을 거기에 나를 몰입을 시키는데 그거를 한 편으로는 안 되잖아요. 내가 좋아하는 거, 잘하는 거, 혹은 맨날 하는 거를 시리즈를 만들어 버리면요, 그 사람이 나를 벗어나지를 못해요. 저만 해도 제가 만드는 영상이 처음에는 카페에 대한 사진 찍는 거였잖아요. 근데 지금은 좀 더 범위를 넓혔어요.
네, 네네.
카페가 아니라 큰 주제가
지인과 사진전에서 유명한
네네네.
휴대폰 카메라인 거예요.
작품 한 장 촬영할 때
네네.
이걸 가지고 뭘 찍든 간에 어떻게 찍으면은 조금 더 좋은
이렇게 촬영하지 마세요. 유명 작가 전시회에서 대표작을 촬영, 저녁에 동네
네.
퀄리티를 얻을 수 있는 사진이 됩니다.
골목 사진 촬영할 때 이렇게 촬영하지 마세요.
그런 식의 영상이 저의 시리즈.
가로등 불빛이 나.
이 숏폼이 되게 좋은 게 뭐냐면은 사람들이 자신감, 자존감을 높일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그랬잖아요. 내가 잘하는 거, 내가 매일 하는 거, 내가 좋아하는 거, 이거를 가지고 콘텐츠를 만들면 되는데, 유튜브도 마찬가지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해요. 이걸 누가 볼까? 나 따위가. 내가 내 생각이나 내가 좋아하는 게 사람들한테 도움이 될까?
음, 네.
저도 그랬거든요. 제가 가지고 있는 어떤 지식이나 노하우 같은 게 과연 사람들한테 도움이 될까라는 그런 생각을 했는데, 막상 만들어서 올렸더니 조회수가 그렇게 터지잖아요.
음,
그러니까 저는 그때 무슨 생각했냐면은, 아, 나도 누군가한테 도움이 될 수 있구나를 되게 빠르게 느꼈어요. 유튜브 같은 거는 기다려야 되잖아요. 조회수가 나온 것도 오래 걸리고, 이거는 되게 빠르게 흘러가다 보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짧은 지식이라든가 정보라든가 이런 게 사람들한테 도움이 될까 안 될까를 바로 반응을 얻을 수 있더라고요.
음,
어, 오케이, 좋아. 그러면 나는 이 시리즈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으니까 관련해서 계속 올려야겠다 라는 그런 자신감도 생기고, 또한 제일 좋은 자신감이, 아, 나도 누군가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구나. 흔히 후킹이라고 하죠. 블로그 글도 그렇고 모든 글도 후킹을 해야 된다, 시작할 때.
음, 네.
근데 숏폼은 후킹인데 정말 그 도입부에 사람을 못 나가게 잡아야 돼요. 흔히 말하는 두괄식이라고 그러죠. 일단은 사람들을 못 나가게끔 결과를 먼저 던져요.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어디 어디에서 뭐뭐 몇 개 촬영할 때 저는 이렇게 촬영하지 마세요라는 결론을 집어 던진 다음에 사람들이 어?
네. 음.
왜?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보통 유튜브는 좀 마지막에 결론 나오는데 반대로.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게 시작하고서 저는 그 다음부터 이제 근거가 나와요.
네.
제가 어쨌든 던진 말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그쵸.
왜 이렇게 하지 말래 네가? 근거가 나온 다음에 그 사람들이 궁금해요. 납득을 해요. 어 그래? 그럼 어떻게 하라고?
음.
궁금하겠죠.
절대로 이거 하지 마세요로 시작해서 왜 하면 안 되는지에 대한 얘기를 쭉 하는 거죠.
그렇죠.
아.
그 다음에 저는 그래? 그럼 너 어떻게 하는데?
음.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잖아요.
음.
그럼 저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한 다음에 촬영하면은 마지막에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음.
다시. 이게 되게 웃긴 게 뭐냐면은 저는 이렇게 하지 마세요로 시작을 했어요.
음.
근데 저는 끝낼 때까지 그럼 이렇게 하세요라고 얘기 안 해요. 왜냐? 그건 제 의견이죠.
음.
그 영상에 나오는 모든 방법과 결과물은 제 기준이고 저의 의견이고 그냥 제 생각이잖아요.
음. 음.
사람들한테 그렇게 해서 찍으면 안 된다고는 하지만은 그렇죠.
약간 열린 결말로. 어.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나와요 라고 그냥 제 의견을 공유할 뿐인 거예요.
음.
뭔가 상황을 두루뭉실하게 시작하면 안 되고요.
음.
정확하게 내가 이 영상에서 뭘 이야기할 거야. 보통 숏폼 볼 때 이렇게 올려요. 그냥 생각 없이 올려요. 근데 생각 없는 것 같지만은 시청자들은요 다 생각을 해요. 그 짧은 시간 동안 아 이건 내가 보고 싶은 거야 안 보고 싶은 거야 판단이 돼요.
맞아, 맞아.
근데 처음에 그렇게 해버리면은 이렇게 하다가 손가락이 딱 멈춰요.
음. 음.
이거 봐요.
음.
이 영상이 마음에 들잖아요.
음.
사람들은 처음에는 이 영상 하나에 기대를 했다가 이 크리에이터한테 기대를 하기 시작을 해요.
음.
시리즈를 만들어야 되는 이유가 그거예요. 사람들이 아예 시작도 안 하시거든요.
맞아, 맞아.
그래서 제가 어떤 비유를 했냐면은 우리는 하나의 열매를 맺게 하는 농부입니다 라는 얘기를 해요.
네.
우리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농사를 지어야 되잖아요. 근데 농사를 저도 안 지어봤지만은 농사를 처음 지을 때 그 씨를 심어야 되는 그 땅이 온전히 깨끗한 흙이 아닐 거예요.
네.
원래는 그 위에는 돌멩이도 있을 거고 자갈도 있을 거고.
음.
그럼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치워야 돼요. 저는 그 과정이 그냥 하나의 첫 번째인 것 같아요.
네.
치우면은 결과가 달라요. 울퉁불퉁하던 그 바닥이 평평해지거든요.
음.
그 결과가 나온 거예요. 작은 성과가 나온 거죠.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씨를 심어야겠죠.
네.
또 씨를 심은 게 결과가 나온 거예요. 물을 주면 또 그건 결과가 나온 거예요. 물 줬으니까 젖었잖아요. 그 다음에 햇빛을 줘요. 햇빛 줬으니까 그것도 준 게 결과가 나온 거예요.
음.
그러다 보면은 이제 눈으로 보이는 결과가 나타나요. 새싹이 돋아요. 그리고 자라나기 시작하고 그 와중에 또 뭐 약도 쳐야겠죠. 그러다가 그 과정을 모든 과정을 거친 다음에 비로소 자란 영상이 그 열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산전수전을 겪어야만 그들이 원하는 그 열매가 맺어지거든요. 저는 그 과정을 겪었고 올리면서 혼자 연구하고 공부해가면서 그렇게 만드는 게 지금 상황이거든요.
음. 음.
그런 과정을 겪은 다음에 어떤 열매를 맺은 사람들, 열매 하나로 끝나지 않아요. 열매가 맺어졌으면요, 그 땅은요, 무조건 질 좋은 열매들만 나오는 땅이 돼버려요.
음, 음,
왜냐면은 그 힘든 과정을 겪었기 때문에.
네. 음,
그래서 지금 만드는 제 숏폼이든 어떤 뭐 유튜브도 마찬가지로 콘텐츠를 제작하실 때 시작이 두렵다면요, 그냥 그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일단 하나를 해본다는 생각으로 조회수, 댓글 뭐 그런 거 늘어난다는 그런 어떤 기대 크게 하지 마시고 그냥 자기 만족부터 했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네네. 음,
나 했다. 나 오늘은 이거 했어.
음, 맞아, 맞아.
일단 찍어봤어. 일단 말을 해봤어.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업로드예요. 네, 사람들이 다 만들어 놓고 업로드를 안 해요.
업로드를 안 하지. 무서워서.
그럼 제가 그래요. 그냥 하세요. 그러면 또 그렇게 대답이 와요. 아, 근데 사람들이 안 보면 어떡해요? 조회수 안 나오면 어떡해요? 댓글 없으면 어떡해요? 조회수도 안 나오고 댓글도 없어요. 근데 그건 결과가 나온 거예요. 왜냐하면 무반응도 저는 반응이라고 하거든요.
맞아, 맞아.
그러면 이 다음에 내가 해야 될 거는 반응이 나오게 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근데 내가 안 올려봤으면은 얘가 반응이 있을지 없을지를 모르는 거잖아요.
모르죠. 네.
그래서 저는 항상 마무리로는 업로드 버튼을 누르세요 라고 말씀을 드려요.
음, 네. 네.
그래야 그 다음을 갈 수가 있는 스위치가 되는 거니까.
맞아, 맞아요. 오늘은 제가 단순하게 쇼츠에 대한 기술적인 걸 여쭤봤는데 이 이야기도 인생 전반적인 거랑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무슨 일을 하더라도 일단은 해야 되는 거고 해야지 밭을 갈 수 있는 거고 결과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오늘 이야기는 쇼츠뿐만이 아니라 인생 전반적인 거에도 모두 적용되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일단은 감성대디님의 감독님들 제가 뵈서 너무 감사하고 뭔가 반가운데요. 그 숏폼에 대한 저만의 어떤 강의는 제 온라인 강의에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텐데, 제가 강의에서 그런 말을 많이 해요. 어떤 기술적인 부분으로 뭔가를 잘하려고 하시면은 분명히 한계에 금방 부딪히거든요.
음.
그러니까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만 잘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숏폼이든 유튜브 영상이든 모든 콘텐츠의 핵심은요, 내 콘텐츠를 보는 시청자분들을 위한 콘텐츠를 제작을 하셔야 돼요. 그거에 대한 내용을 저는 강의에다 많이 녹여놨으니까 혹시라도 필요하신 분들은 강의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불러주신 거는 너무 감사합니다.
네.